이제 이 단원에서 나름 출제 빈도수가 높다고 하는 아이가 이제 물질대사. 최대한 외우지 않고 그러니까는 방법은 잘 듣고 영상을 찍어서 보낼 테니까 그냥 다독 자주 봐요. 자주 보고 문제 풀다가 틀리면 그냥 틀려. 아이고, 자주 나왔어. 자주 틀려. 그리고 해설지 보든지 개념을 여러 번 보고 계약하면 또 한 번 더 다시 시험 대비가 들어갈 때 그때쯤 되면 지금보다 좀 많이 익숙해질 거라는 거야. 외워서 익숙해지던 자주 봐서 익숙해지던 실질적으로 외워서 익숙한 게 단기간에 빠르긴 해요. 근데 지속력이 조금 떨어져. 대신 심리적인 안정감은 있고, 근데 여러 번 보고 익숙해진 다음에 외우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단점이 있는데 지속력은 더 커져. 오케이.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어떤 단어는 자주 봐서 외우든지 어느 단어는 외워놓고 가든지 하는 게 좀 고등학교 2학년 때는 약간의 단원에 따라서 과목에 따라서 약간 공부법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거. 물질대사 얘를 조금 더 정리해보면 이 대사라는 말뜻을 쉬운 단어로 번역을 해본다면 변화란 뜻이에요. 변화. 들어가. 변화를 생명과학에서는 대사라는 말을 쓰고 물리에서는 델타, 변화량이라고 하고 화학에서는 반응, 화학 반응이란 말 들어봤지? 화학 반응, 화학 물질이 반응, 변했다는 뜻이야. 그래서 물질 대사는 물질이 변했다. 자, 이걸 한국어로 이제 문장을 풀어보면 물질 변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선 되게 단순하게 물질이 변하는 데는 되게 단순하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뭐밖에 없냐면 합성이라는 단어와 분해라고 하는 단어 두 개밖에 해석하지 않아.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야. 알지만 복습. 합성이라는 것은 저분자를 어떻게 고분자로. 그러면 분해는 뭐겠어? 고분자를 저분자로. 문제될 건 없죠? 이거 외우는 것도 웃겨. 그런데 생명과학 선생들은 저 합성이라는 단어, 분해라는 말 대신에 다른 말을 씁니다. 어떤 말을 쓰냐면 얘를 동화작용이라는 말을 쓰기로 하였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분해라는 말을 안 쓰고 뭐 해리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이화작용 이라는 말을 쓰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합성 분해라는 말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문제상에서 동화작용이라는 단어 나오면 아, 합성했다는 뜻인가 보다. 이화작용했대. 그럼 이건 어쩔 수 없이 이건 고유명사야. 고유명사. 다시 말하면 이해의 문제가 아니라 영어 단어인 거야. 단어, 아, 동화자는 합성이고 이화는 분해야. 이런 단어는 알고 있어야겠지. 이건 어쩔 수 없이 고유명사니까. 그런데 이 생명체는 반드시 물질 대사를 해야만 합니다. 자, 외우지 말고, 자, 일단 요것만 한번 듣고, 그 다음에 생명체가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도 소홀함이 없이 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 굳이 우선순위를 잡는다라면 생명체는 무엇을, 이 생명체는 바로 무엇을 하냐면 호흡이라는 것을 하셔야 돼요. 뭐 다 중요하지만 얘가 그나마 이 호흡, 우리가 보통 호흡 그러면 산소 마시고 이산화탄소 내뱉는 거요, 숨 쉬는 거요 라고 생각하겠지만 과학에서 말하는 이 호흡이라는 것은 에너지를 생성하는 것을 우리는 호흡의 정의로 잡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무슨 말 하는, 이 두 개를 왜 묶으려고 하냐면 에너지를 만들어야 돼. 그러면 여기서 에너지를 생성할 것이야. 하기 위해서는 유기물을 분해, 이화합니다. 이화작용을 통해서 무엇이 돼? 무기물이 되어져요. 그때 무엇이? 에너지가 방출이, 아이고, 한글이 안 돼. 방출이 되네. 여기 누가? 미토콘드리아에서. 그러면 이 방출된 이 에너지, 그러면 이화작용을 한다라는 것은 저장된 에너지를 무기물로 쪼개면서, 자, 써볼게. 이 유기물이 여기에 이렇게 유기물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무기물이 있다라고 예를 든다라면, 즉 얘를 유기물과 무기물이라는 말은 이렇게 얘가 고분자인 거고요. 얘가 저분자인 겁니다. 즉 여기서 유기물에서 무기물로 된다, 즉 고분자에서 저분자로 된다라는 말의 뜻은 거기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가 방출이 되어진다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반대로 이번에는 저분자인 무기물, 저분자를 이렇게 고분자로 할 거야. 그러면 이때 반드시 에너지가 흡수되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뭐라고 생각하면 좋냐면 양면 테이프 같은 거예요. 두 개가 있으면 양면 테이프를 두면 여기도 붙고 붙잖아. 그럼 붙었으니까 두 개가 합쳐졌으니까 합성이지. 그때 양면 테이프가 에너지인 거야. 그 들어 있어야지만 붙을 수 있는 거지. 근데 내가 그 애를 떼어낼 거야. 그럼 양면 테이프를 어떻게 해야 해요? 떼어내야 되지. 떼어내야지만 두 개로 나눌 수 있는 거. 그래서 에너지를 이렇게 양면 테이프다라고 생각해주면 좋은데, 요렇게 이런 일을 해, 방출을 해. 궁극적인 이유는 왜 방출을 하느냐? 바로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을 우린 방출했다, 떨어뜨려 놨다. 바로 이화작용을 통해서 에너지를 방출해서 사용하려고. 이번에는 여기서는 같은 의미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에너지를 저장이라는 말을 쓸게요. 흡수됐어. 그럼 여기가 에너지가 있는 거잖아. 왜 밑도 끝도 없는 에너지를 왜 여기다 유기물을 합쳐서 에너지 집어넣느냐? 바로 저장하려고. 바로 동화작용을 통해서 물질의 합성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잉여 에너지를 저장해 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쓰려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그러면 우리 이렇게 볼 수 있다. 물질 대사를 한다라는 것은 물질 대사를 는 얘네가 가만히 있는 물질을 합치거나 가만히 있는 애를 분해하는 이유는 그냥 합치고 싶어서 분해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얘는 곧 바로 에너지 대사가 궁극적인 목적이었던 거야. 여기서 이제 에너지 대사라는 건 변화야. 변화는 이런 거지. 나가거나 들어오거나. 다시 말해서 물질 대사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에너지를 저장하거나 사용하기 위해서 물질 대사, 다시 물질 대사를 통해서 에너지가 저장, 분해가 사용이 되어가 아니라 에너지를 저장하거나 사용하기 위해 얘가 필요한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을 것이고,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보자. 그 물질이 밑도 끝도 없이 가만히 있다 분해되고 가만히 있다 합성되고 동화되고 이화되진 않을 거야. 어떤 자기네가 센서가 있는 게 아니거든. 이때 반드시 이런 물질 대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가? 반드시 우리 통합과학 시간에 배웠어요. 효소가 관여를 해야만 합니다. 즉 효소가 한국말로 쓸게. 외우지 않고 문장으로 기억해. 효소가 없어. 그러면 물질 대사를 할 수가 없겠죠. 물질 대사를 할 수 없으니까 에너지 대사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 걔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 효소란, 이건 통합과학 시간에 자세하게 언급했으므로 2학년 과정에서는 주로 언급하진 않고 그냥 효소 뭐 이 정도로만 끝내요. 그래서 여기까지 들어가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감기가 걸리면 고열이 나지 않니? 그럼 막 무기력해지고 힘들어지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효소는 단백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pH나 온도에 되게 민감해요. 그래서 효소의 기능이 저하되거나 망가지게 되면 물질 대사를 못해. 물질 대사 못하니까 에너지 대사가 진행되지 않아서 아프거나 다치거나 손실돼서 장애를 입거나 심지어는 사망에 이르기까지 한다라는 것까지도 잡아줄 필요는 있습니다. 정리해 주실까요?